법률안을 심사할 순서입니다만은 이번 인사청문회 운영이나 자료 제출 등과 관련해서 말씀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예, 천준호 의원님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서울 강북구 갑 출신의 천준호 의원입니다. 지난주에 충격적인 언론 보도가 있었는데요. 김건희 일가의 양평고속도로 특혜 의혹 사건을 수사 중인 민중기 특검팀에서 국토부 직원들의 조직적인 은폐 정황을 포착했고 이와 관련된 경고를 날린 게 이제 보도가 된 바 있었습니다. 특검은 국토부 2차관을 지냈던 국민의힘의 김희국 전 의원이 종점 변경과 관련해서 도로정책과 직원들을 이달 초에 불러 모았고 수사 상황을 공유하면서 말을 맞춘 행위가 포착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아울러서 용역사 관계자로부터 윤석열 당선 20일 만에, 그러니까 지난 2022년 3월 말이겠죠. 당시 도로정책팀장이었던 김모 서기관이 종점을 강산면으로 한 노선을 최종 노선인 것처럼 대안을 제시해주면 용역 수행의 편의를 봐주겠다라고 진술한 것을 확보했다고 이렇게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더 제가 지금 문제의식을 갖는 것은 이와 관련해서 국토부 내부에서 특검 수사에 대응하기 위한 문건을 작성했다는 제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국장이나 그 윗선에 보고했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특검도 국토부에 경고했지만 이게 진실을 조직적으로 은폐하는 행위는 절대로 용납될 수 없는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국토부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 전까지 국토부 내부에서 작성되었다라고 하는 특검 수사 대응 문건을 제출해 주실 것을 요청하고 동시에 국토부 내부에서 이런 조직적인 수사 방해 행위가 있었는지, 은폐하기 위한 행위가 있었는지 그 진위를 파악해 주시고 재발 방지책과 함께 저에게 보고해 주실 것을 요청드리겠습니다. 예, 차관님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이 차관님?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저 이창환님, 천준호 의원님께서 자료 요청을 하셨는데요. 자료가 준비되면 다른 의원님들께도 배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른 의원님 계십니까?